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오늘은 공식 및 유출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레식 개발진이 anti-cheat에 대한 소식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데몬베일 시즌에서 감지하지 못했던 새로운 유형의 부정행위 탐지 기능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배틀아이가 핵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데이터 추가가 상당히 필수적인데요. 물론 업데이트 전에 이를 악용하여 이미 부정행위를 저지른 계정도 함께 제재되었습니다. 배틀아이 자체적인 제재보다도 이제 점점 데이터 기반 제재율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4월 한 달 동안에만 약 15,000명이 제재를 받았습니다. 또한 glitching을 이용한 MMR abusing에 대한 제재도 추가되었습니다. ELO glitching이라고 많이 부르는 이 방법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드릴 순 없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면 승패 비율이나 MMR 획득 점수량을 마음대로 조작 가능한데요. 이를 악용하여 MMR 격차가 크게 나는 팀과의 대전도 만들 수 있으며 사실상 랭크 매치 자체가 의미 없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를 악용하여 이미 부정행위를 저지른 계정도 함께 제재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비소프트가 자사의 약 90여 종에 달하는 게임에서 온라인 플레이 및 멀티플레이 서비스를 중단합니다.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하는 것은 가능하며 싱글 플레이도 정상 작동됩니다. 다만 온라인과 관련된 모든 기능은 정지되는데요. 대부분의 구형 게임들을 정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혹스나 RUSE처럼 매니아 게임 외에도 초창기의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레인보우 식스 시리즈 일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간에는 매각을 위해서 미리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냐는 루머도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인수의 조짐을 보여주는 시그널은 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서비스를 중단하는 게임 전체 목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개발진이 7년차 두 번째 시즌의 준비를 거의 다 마쳤습니다. 작년 전 개발진들의 움직임에 비하면 상당히 신속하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 다음 시즌에 선보여야 할 내용들은 상당 부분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최근 영상에서 보여드린 신규 오퍼레이터, 센스와 같은 콘텐츠 외에도 7월에 진행 예정인 이벤트에 사용될 스킨들 라인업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7년차 로드맵에서 발표된 내용 외에도 디테일하게 변화가 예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전에 공개하지 않았던 몇 가지 내용들 중에서 옵션에 관련된 내용만 살짝 알려드리자면 화면 흔들림 효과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폭발물이 가까운 곳에서 터지는 경우 화면 흔들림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이 효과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폭탄 거점 아웃라인 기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는 특정 드론이나 팀원 아웃라인만 존재하는데요. 새로 도입이 예상되는 이 아웃라인은 거점과 아군 가젯에 확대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팀원 아웃라인 기능의 옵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팀원 아웃라인 기능은 현재 흰색 테두리로 심플하게 표현되는데요. 이 기능의 색상, 두께, 밝기 등의 옵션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개인 프로필 아바타 업로드 기능이 변경됩니다. 닉네임 변경과 함께 커스텀이 가능했던 프로필 사진으로 더 잘 알려진 아바타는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었으나 앞으로 이 기능은 사라질 예정입니다. 지금의 커스텀 아바타 이미지는 6월 6일까지만 유지되며 이후에는 유비소프트에서 제공하는 형태의 갤러리에서 아바타를 사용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 ESL의 편파 판정으로 프로리그에서 좋지 않은 소식이 연이어서 이슈였는데요. 공론화가 국내에서는 진행되었지만 또 무시당하는 결과가 예상되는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팬들도 답답하겠지만 제일 힘든 것은 역시 관계자분들과 선수분들이겠죠. 이렇게 부당한 처사를 겪은 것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인 사과와 앞으로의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와 별개로 어쨌든 식스메이저 대진표는 예정대로 공개되었습니다. 식스메이저 샬롯은 예정대로 5월 16일부터 진행될 예정이며 22일 결승전 전에는 7년차 두 번째 시즌의 전체 공개가 예상됩니다. 저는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